팔 편 ISA, 연금저축, IRP. 아빠는 이렇게 하나로 묶는다. 이제 정말 실무로 들어갈 거야. 앞에서는 돈의 개념을 이야기했고 왜 준비가 필요한지, 왜 나눠서 관리해야 하는지까지 왔구나. 오늘부터는 실제로 손에 잡히는 이야기야. 계좌 이야기, ISA, 연금저축, IRP. 이 세 가지를 들으면 대부분 여기서들 멈추지. 복잡해 보이고 뭐가 뭔지 모르겠고 괜히 잘못 손댔다가 돈 묶일까봐 무서워서지. 그래서 아빠 기준으로 아주 단순하게 풀어보려고 한단다. 원칙은 하나야. 복잡하지 않게, 중간에 포기하지 않게, 끝까지 가져갈 수 있게, 이게 전부란다. 먼저 큰 그림부터 보자꾸나. 이 세 계좌는 각각 따로 노는 게 아니야. 하나의 흐름이지. 지금의 돈, 미래의 돈, 노후의 돈 이렇게 세 구간으로 나뉘는 거야. 아이에스에이는 지금과 가까운 미래를 담당하고 연금저축은 확실한 노후의 중심이지. 아이알피는 보조 엔진일 뿐. 이렇게만 기억해도 절반은 성공이란다. 아이에스에이부터 알아보자. 아이에스에이는 한마디로 말하면 돈을 키우는 연습장이야. 세금 혜택이 붙은 종합통장이라고 생각하면 된단다. 예금도 넣을 수 있고, 펀드도 넣을 수 있고, 이티에프도 담을 수 있어. 중요한 건 운용을 해보는 경험이지. 젊을 때든 지금이든 아이에스에이는 반드시 한 번은 거쳐야 한단다. 왜냐하면 연금 계좌로 바로 가면 중간에 지치기 쉽기 때문이지. 돈이 묶인다는 압박, 언제까지 못 꺼낸다는 부담, 이걸 아이에스에이가 먼저 풀어주기 때문이지. 아이에스에이는 중간에 정리도 가능하고 상황에 따라 조절도 된단다. 그래서 첫 계좌는 아이에스에이가 꼭 필요한 거야. 아빠 기준 원칙 하나. 아이에스에이에서 투자의 감각을 먼저 만든다. 그 다음이 연금저축이다. 연금저축은 말 그대로 노후의 중심 계좌야. 여기서는 속도보다 방향이 중요하단다. 큰 수익을 노리기보다 꾸준히 쌓아가는 구조야. 연금저축의 진짜 힘은 수익률이 아니라 세액공제야. 내가 낸 돈의 일부를 세금에서 돌려받는 거지. 이건 국가가 공식적으로 노후 준비를 도와주는 구조란다. 그래서 연금저축은 빼먹지 말고 가져가야 한다. 아빠 기준 원칙 두 번째. 연금저축은 절대 욕심내지 않는다. 꾸준히, 오래, 중단 없이 이게 핵심이다. 아이알피로 넘어가자. 아이알피는 많이들 오해들 하지. 어렵고 회사 다닐 때만 필요한 계좌라고 생각을 하지. 하지만 실제로는 다르단다. 아이알피는 연금 저축을 보완하는 계좌야. 세액 공제 한도를 더 채우고 싶을 때 연금 저축 다음에 쓰는 계좌다.
그래서 처음부터 아이알피를 열 필요는 없어. 순서는 이렇다. ISA, 연금저축, 그 다음 IRP. 이 순서를 지키면 복잡해질 이유가 없단다. 아빠 기준 원칙 세 번째. 아이알피는 마지막에 필요해질 때 연다. 이제 이 세 계좌를 어떻게 하나로 묶느냐가 중요하단다. 답은 간단해. 역할을 겹치게 하지 않는다. 아이에스에이는 연습과 성장, 연금저축은 기본과 유지, 아이알피는 보완과 확장, 이렇게 딱 나눈다. 세 계좌에 같은 상품을 무작정 넣지 않는다. 각자의 역할을 지키게 해야지. 그래야 중간에 헷갈리지 않는다는 거야. 아빠가 아들, 딸에게 꼭 해주고 싶은 말이 있어. 이 계좌들은 재테크가 아니고 인생 설계야. 지금 얼마나 벌었느냐 보다 앞으로 어떻게 버틸 것이냐의 문제일 뿐. 한 번에 완벽할 필요 없단다. ISA 하나만 제대로 해도 이미 평균 이상이단다. 거기에 연금저축을 얹고 여유가 생기면 아이알피를 더한다는 거지. 이 흐름이면 절대 길을 잃지 않을 거야. 정리해보자. 아이에스에이는 지금의 나를 훈련시키는 계좌. 연금저축은 미래의 나를 책임지는 계좌. 아이알피는 그 미래를 더 단단하게 만드는 계좌. 이 세 개를 한 번에 다 하려 하지 말고 순서대로 가져가라. 그게 끝까지 가는 방법이란다. 다음 편에서는 이제 정말 구체적으로 들어갈 거야. ISA 안에는 무엇을 담아야 하는지, 연금저축에서는 어떤 선택을 해야 하는지, 아이알피는 언제 열면 좋은지 실제 예시로 하나씩 풀어보자꾸나. 오늘은 여기까지야. 이제 계좌가 무서운 게 아니라 조금은 익숙해졌다면 이 영상은 성공이다. 오늘 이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저희 채널의 새로운 영상을 가장 먼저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관심과 응원은 저희에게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지금까지 아빠가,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